살다 보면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식을 위해 평생을 바쳤는데 왜 돌아오는 것은 차가운 말과 무관심뿐일까요? 명절에도 얼굴 보기 힘들고 전화를 해도 바쁘다는 말만 듣습니다. 혹시 내가 부모로서 뭔가 잘못한 걸까요? 이런 생각에 밤잠을 설치는 부모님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내느니라. 자식의 효도 역시 부모의 마음과 행동에서 비롯되느니라. 자식이 효도하지 않는 것은 자식만의 잘못이 아닙니다. 부모의 습관과 태도가 자식의 마음을 닫아버렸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지혜를 배우신다면 자식과의 관계는 반드시 변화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만나신 것도 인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함께 나누어 주세요. 이 공덕이 여러분과 자식 모두에게 복이 되길 기도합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머무시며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고요한 오후였습니다. 제자들은 부처님 주위에 둘러앉아 말씀을 경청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요즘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의 무관심과 불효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평생을 자식을 위해 희생했는데 돌아오는 것은 차가운 말과 외면뿐이라고 합니다. 어떤 부모님은 명절에도 자식 얼굴을 보지 못하고 어떤 부모님은 전화 한 통 받기 어렵다고 하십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자식이 진심으로 효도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물음은 매우 중요하니 잘 들으라. 자식의 효도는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니라. 부모의 마음과 행동이 자식의 마음을 만드느니라. 오늘 내가 네 가지 진리를 밝혀주리니 이를 잘 새기고 실천한다면 자식과의 관계는 반드시 변화할 것이니라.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느니라. 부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첫째, 자식을 존중하라. 부모는 자식을 낳고 키웠다는 이유로 자식의 인생을 자신의 것처럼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잘못입니다. 자식도 독립된 인격체이며 자신의 삶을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존중하지 않으면 자식 역시 부모를 존중하지 않게 됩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영수라는 50대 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영수는 성공한 사업가였고 자식들에게 최고의 교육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는 항상 자식들의 선택을 무시했습니다. 큰아들이 음악을 하고 싶어 했지만 그런 건 돈도 안 되니 의사나 변호사가 되라고 강요했습니다. 딸이 사귀는 남자를 소개했지만 그 정도 스펙으로는 안 된다며 반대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자식들은 겉으로는 아버지 말을 따르는 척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명절에도 의무적으로만 얼굴을 비췄고 전화도 최소한으로만 했습니다. 영수는 슬펐습니다. 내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왜 자식들은 나를 피할까? 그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영수는 저를 찾았고 스님께 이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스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보살님, 자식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자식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으면 자식도 부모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식을 한 명의 어른으로 대하십시오. 그들의 결정을 믿어주십시오. 영수는 깊이 반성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자식들에게 조언은 하되 강요하지 않았고 그들의 선택을 지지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자식들의 태도가 변했습니다. 전화도 자주 오고 주말에 함께 식사하자는 연락도 늘어났습니다. 자식들은 이제 아버지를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진리입니다. 자식을 존중할 때 자식도 부모를 존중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자식의 선택을 믿어주십시오. 그들도 이제 어른입니다. 당신의 조언은 소중하지만 결정은 그들의 몫입니다. 그러면 자식은 당신을 더욱 신뢰하고 가까이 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두 번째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둘째, 희생을 강요하지 말라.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 얼마나 희생했는데. 하지만 이런 말은 자식에게 큰 짐이 됩니다. 희생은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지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희생을 무기로 삼으면 자식은 죄책감에 시달리며 부모를 피하게 됩니다. 어느 마을에 미경이라는 60대 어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생을 자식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후 그녀는 혼자서 세 자녀를 키웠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며 자식들에게 부족함 없이 해주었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대학을 졸업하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하지만 미경은 자식들이 자주 찾아오지 않는 것에 서운했습니다. 그녀는 자식들에게 전화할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너를 위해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니. 아버지 없이 혼자서 너희 셋을 키우느라 내 청춘을 다 바쳤어. 그런데 이렇게 전화 한 통 안 하고 안 보는 게 말이 되니? 자식들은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죄책감에 어머니를 찾아가기도 했지만 갈 때마다 같은 말을 들으니 점점 발걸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어느 날 미경은 친구의 권유로 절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한 스님의 법문을 들었습니다. 자식을 위한 희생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희생을 무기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자식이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미경은 이 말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날 이후 미경은 자식들에게 희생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잘 지내니? 건강하게 살아줘서 고마워라고 말했습니다. 자식들은 어머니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죄책감 대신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고 자발적으로 어머니를 더 자주 찾게 되었습니다. 이제 미경의 집에는 자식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두 번째 진리입니다. 희생은 아름답지만 그것을 무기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자식이 건강하고 행복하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지금부터 희생을 말하지 말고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내가 잘 자라줘서 고마워. 건강하게 살아줘서 고마워. 그러면 자식은 죄책감이 아닌 사랑으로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세 번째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셋째, 자식의 삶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말라. 부모는 자식을 걱정하는 마음에 이것저것 간섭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나친 간섭은 자식을 숨막히게 만듭니다. 자식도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싶어 합니다. 부모가 계속 간섭하면 자식은 부모를 피하게 됩니다.
어느 도시에 경희라는 55세 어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들 준호는 35세로 결혼해서 아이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희는 아들 부부의 삶에 지나치게 간섭했습니다. 며느리가 집안일을 제대로 안 하네. 손주를 그렇게 키우면 안 돼. 왜 주말에 집에만 있어? 나가서 놀아야지. 등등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해서 이런저런 말을 했습니다. 준호는 어머니를 사랑했지만 점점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어머니의 전화가 오면 스트레스를 받았고 아내와도 자주 다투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시어머니가 우리 삶에 너무 간섭한다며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준호는 어머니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 명절에만 의무적으로 찾아갔습니다. 경희는 슬펐습니다. 아들을 위해 걱정해 주는데 왜 나를 피할까? 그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경희는 친구의 조언을 듣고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아들도 이제 가장이다. 그의 삶은 그가 책임지게 해야 한다. 그날부터 경희는 아들 부부의 삶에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조언을 구할 때만 짧게 답하고 나머지는 그들의 선택을 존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준호가 먼저 전화를 걸어 엄마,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주말에 아이를 데리고 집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며느리도 시어머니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경희는 깨달았습니다. 간섭을 멈추니 사랑이 돌아왔구나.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세 번째 진리입니다. 자식도 이제 어른입니다. 그들의 삶은 그들이 책임집니다. 부모의 역할은 간섭이 아니라 지켜봐 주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자식의 삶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마십시오. 조언을 구할 때만 답하고 나머지는 믿고 맡기십시오. 그러면 자식은 스스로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네 번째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넷째, 자식에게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행복하라. 많은 부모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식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외로움을 자식이 채워주길 바라고 자신의 행복을 자식에게 기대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식에게 큰 부담입니다. 부모가 스스로 행복하지 않으면 자식도 부담을 느끼며 거리를 두게 됩니다. 어느 마을에 동철이라는 65세 아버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와 사별한 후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날마다 외로웠고 자식들이 자주 찾아오길 바랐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자식들에게 전화를 걸어 언제 올 거니? 아빠 외로워 라고 말했습니다. 자식들은 처음에는 자주 찾아갔지만 점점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아버지는 자식들이 올 때마다 자주 와야지. 나는 너희밖에 없어 라고 말했습니다. 자식들은 아버지를 사랑했지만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숨이 막혔습니다. 자신의 삶도 바쁘고 힘든데 아버지의 외로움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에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결국 자식들은 점점 아버지를 피하게 되었습니다. 동철은 더욱 외로워졌고 자식들을 원망하기까지 했습니다. 어느 날 동철은 복지관에서 실시하는 노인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취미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서예를 배우고 등산 모임에도 나갔습니다. 동철의 삶의 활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는 자식들에게 외로움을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요즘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어. 등산 모임도 가고 서예 전시회도 준비하고 있거든 라고 말했습니다. 자식들은 놀랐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활기차게 사는 모습을 보니 오히려 더 자주 찾고 싶어졌습니다. 부담이 아니라 기쁨으로 아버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동철도 자식들과의 관계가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행복해야 자식들도 편하구나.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네 번째 진리입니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행복은 당신이 책임지는 것입니다. 취미를 가지고 친구를 만나고 스스로 즐거운 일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자식들은 부담이 아니라 기쁨으로 당신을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행복을 위해 무언가를 시작하십시오. 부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말해주리니 잘 들으라. 이 5가지를 매일 실천하면 자식과의 관계는 반드시 변화할 것이니라. 첫째, 매일 감사를 표현하라. 자식이 무엇을 해주든 작은 것에도 감사하십시오. 전화 줘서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 건강하게 살아줘서 고마워라고 말하십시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모든 복의 씨앗이니라. 감사를 표현할 때 자식은 더욱 부모를 사랑하게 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자식에게 감사한 일 3가지를 떠올리십시오. 그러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자식에게도 좋은 기운이 전달될 것입니다. 둘째, 자식의 말을 끝까지 들어라. 자식이 무언가를 말할 때 중간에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조언하고 싶어도 참고 들어주십시오. 부모가 자식의 말을 존중할 때 자식도 부모의 말을 존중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자식이 전화하면 응, 그랬어? 하며 계속 들어주십시오. 조언은 자식이 원할 때만 하십시오. 그러면 자식은 더 자주 당신에게 마음을 열게 될 것입니다. 셋째, 자식의 선택을 믿어주라. 자식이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내가 결정한 거니까 엄마는 믿어라고 말하십시오. 설령 걱정이 되더라도 믿음을 표현하십시오. 자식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통해 배웁니다. 부모가 계속 의심하면 자식은 자신감을 잃습니다. 지금부터 자식의 선택을 믿어주십시오. 내가 잘할 거야. 엄마는 믿어. 이 한마디가 자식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넷째, 당신만의 즐거움을 찾으라. 자식에게만 의존하지 말고 당신이 즐길 수 있는 일을 찾으십시오. 취미든 봉사든 친구 모임이든 무엇이든 좋습니다. 매주 한 번은 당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운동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여행을 가십시오. 그러면 자식에게 의존하지 않게 되고 자식도 당신을 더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하고 싶었던 일 하나를 시작하십시오. 다섯째, 자식의 배우자를 존중하라. 자식이 결혼했다면 그 배우자를 진정으로 존중하십시오. 며느리든 사위든 그들도 소중한 가족입니다. 비교하지 말고 간섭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자식의 배우자를 존중할 때 자식도 당신을 더 편하게 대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자식의 배우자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십시오.
우리 아들, 딸 잘 챙겨줘서 고마워. 이 한마디가 관계를 크게 개선시킬 것입니다. 이 5가지를 매일 실천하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조금씩 변화가 보일 것입니다. 자식의 태도가 달라지고 전화도 자주 오고 더 자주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실천하면 자식과의 관계는 반드시 좋아질 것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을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시며 마지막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자식의 효도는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니라. 부모의 마음과 행동이 자식의 마음을 만드느니라. 자식을 존중하고 희생을 강요하지 않고 간섭하지 않고 스스로 행복할 때 자식은 진심으로 부모를 사랑하고 효도하게 되느니라. 아무리 관계가 어렵더라도 반드시 바꿀 수 있느니라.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느니라. 오늘 말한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면 자식과의 관계는 반드시 변화할 것이니라. 지금 자식과의 관계가 어렵더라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변하면 자식도 변합니다. 오늘부터 자식을 존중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스스로 행복해지십시오. 그러면 자식은 반드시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효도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가르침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자비의 길을 걸어주세요. 이 공덕이 여러분과 자식 모두에게 복이 되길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